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은퇴 수익 자동화 전문가 시니어 N잡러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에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업을 찾는 N잡러분들을 위해 수익을 자동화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매월 일정한 수익을 얻고 싶으신가요? 부업으로 번 돈이 통장에 꾸준히 들어오길 바라시나요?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이 찾던 해답이 될 것입니다. 저는 오랜 경험을 통해 개발한 수익 자동화 전략을 공개하려 합니다. 이 전략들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놓았죠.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유튜브로 수익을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유튜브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플랫폼이죠. 바로 TubeBuddy와 vidIQ 같은 툴을 활용하면 여러분의 채널 성장과 수익 창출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자책으로 수익을 자동화하는 방법입니다. 아마존이나 검로드 같은 플랫폼에서 전자책을 출판하고 자동으로 판매할 수 있죠. 컨버트킷과 같은 이메일 마케팅 툴로 독자들과 소통하며 지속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직장인의 생산성을 자동화하여 부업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트렐로나 아사나 같은 프로젝트 관리 툴, Zapier 같은 자동화 앱을 활용해보세요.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면 부업에 더 집중할 수 있겠죠? 네 번째 방법은 부업 자체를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쇼피파이나 우커머스로 온라인 스토어를 만들고 오베르로나 드로피파이드로 물류와 배송을 자동화하세요. 광고 자동화 툴인 애드에스프레소나 리빌봇을 활용한다면 마케팅까지 자동으로 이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방법은 여러분의 마인드셋을 수익 자동화에 맞게 바꾸는 것입니다. 자동화에 대한 지식을 꾸준히 쌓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태도를 갖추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저처럼 수익 자동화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제 블로그와 뉴스레터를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